손흥민 선수가 어제 들어왔죠?
어제 한 오후 4시쯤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기사를 보니까 한 4시 30분쯤에 막 기사가 올라오는 걸 봐서 한 4시쯤에 들어오지 않았나.
4시. 그렇게 하트 그려져 있고.
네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4시 정도 이렇게 들어왔어요. 대충 오후에 들어왔다 칩시다.
네.
내일 경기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일단 아직 손흥민 선수가 들어온 지 하루가 안 지났습니다.
그럼 이제 비몽사몽 할 텐데.
맞아요.
그럼 내일 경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훈련하고 내일 경기해야 된다.
야, 이 정도 훈련하고 뭐 엄청난 전술적인 뭔가 보여주는 것도 이상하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팀 올 때마다 컨디션도 이거 프리미어리그에서 할 때보다 이렇게 별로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아니 영국에서 <laughs> 한국으로 온 다음에 하루 훈련하고 경기를 하는데 어떻게 잘할 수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영국의 편도만 하더라도 대충 바람의 영향 때문에 조금 차이는 있지만 10시간에서 11시간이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를 타고 와가지고 시차까지도 지금 한 8시간 나나요? 뭐 그 정도 아는데 시차의 이동거리에 이렇게 놓고 보면 완전히 해롱해롱한 상태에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몸이 가벼우면 그것도 좀 이상한 거지.
맞아요. 아, 그렇죠.
외계인설 나오는 거지 진짜.
<laughs> 심지어 이거 지금 코로나 시국이기 때문에 항공편이 몇 개 없대요.
아, 맞아.
그래서 원래 하루 전에 일정을 빡빡하게 잡으면 경기 끝나자마자 비행기 타고 오면 이제 그저께 들어왔어야 되는 건데 이게 안 된 거죠. 항공편 때문에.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비행편이 확 줄어들었기 때문에 더 지금 미리 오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적다.
맞아요. 피할 수 있는. 그렇죠.
자, 이런 상태에서 어쨌든 뭐 주위에선 야, 손흥민 선수를 걱정하거나 이런 이제 의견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뭐 혹사 논란 뭐 이렇게도 부르긴 하는데 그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손흥민 선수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어제 손흥민 선수와 같이 좀 같은 비슷한 시간에 입국한 선수가 황의조, 또 김민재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들도 하루 쉬고 바로 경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유럽파들은 거의 똑같은 조건이에요, 거의.
그렇죠.
뭐 황희찬도 하루 정도의 차이가 있거나 조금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은 와가지고 거의 뭐 길어야 한 이틀 정도 쉬고 아니면 하루 쉬고 다음날 경기해야 되는 다 이런 스케줄이 있고, 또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되는 건 뭐냐면 지난달에 A매치 할 때 이미 손흥민 선수를 포함을 해서 부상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황의조 선수는 이제 부상은 아니었지만 체력적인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이제 첫 번째 경기에서는 경기에 나왔지만 우리 레바논전에서는 전반전을 못 뛰었죠.
그랬죠.
벤투 감독이 판단했을 때 이 선수는 풀타임을 못 뛴다. 그리고 이제 프랑스로 돌아가서도 경기를 하다가 중간에 이제 쥐가 나는.
힘들어서.
맞아요.
예. 그리고 뭐 부상이 권창훈 선수도 어쨌든 있었고, 그다음에 남태희 선수도 다쳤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야, 이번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경기를 해야 되는 거고 그런 경기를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런 걸 위해서라도 우리 선수들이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풀핏으로 경기를 하길 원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거고, 오늘 그 중에서도 손흥민 선수를 얘기를 하려는 건 최근에 이런 통계가 하나 나왔습니다.
맞아요. 네.
키커즈도 굉장히 크게 보도를 했던데, 예.
맞아요. 이게 국제축구선수협회, 이제 피파 산하에 있는 선수들의 이제 권리, 인권을 굉장히 좀 챙겨주는 이런 협회인데, 이 협회가 보고서를 하나 작성했어요.
네네네. 네. 보고서. 네.
키커즈가 이 보고서를 통해서 좀 기사를 쓴 건데, 이 선수들이 너무 요즘에 혹사당하고 있다.
혹사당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UEFA의 너무 많은 대회들, 그리고 이제 클럽 대회도 있고 피파도 너무 A매치를 너무 많이 잡는다.
그러니까 요새 우에파나 피파가 좀 너무 심해.
맞아요.
그런데다가 막 피파는 뭐 2년마다 뭐 월드컵을 한 해만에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을 정도니까,
그래서 선수들이 혹사를 당하고 있다. 이걸 우리가 지켜야 된다.
당하고 있다.
선수들의 인권을.
이제 뭐 유럽은 더 그렇고 뭐 이건 전 세계의 보편의 이슈긴 하지만, 아니 선수들이 무슨 기계냐.
맞아요.
선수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인데, 혹은 그들도 경기에 집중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들의 일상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그렇죠.
가족, 친구들, 뭐 이런 시간이 전혀 보장되고 있는 것 아니지 않냐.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얘기하면 워라벨 이런 거 다 깨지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리고 최근에 선수들이 막 부상으로 막 쓰러지는데 이런 게 다 이런 무리한 일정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보고서가 쫙 나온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지목한 선수가 첫 번째는 올모.
아, 올모가 그렇게 많이 뛰었어요?
네. 올모가 3년 동안 33일만 쉬었다고 합니다.
워커홀릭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따지면 1년에 11일만 쉰 건데 올모가 너무 많이 이제 경기에 나온 것이 아니냐.
<laughs> 그냥 일을 사랑한? 아,
이렇게 너무 선수가 못 쉬면 나중에 큰일이 난다.
큰일 나죠.
이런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몸도 큰일 나고 멘탈도 큰일 나고 삶의 질 자체가 떨어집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 뭐 피파나 UEFA나 클럽 차원에서 선수가 너무 경기를 많이 나오면 선수 관리를 해줘야 된다. 이런 이제 보고서를 쓰면서 또 여기 더해서 국가대표팀의 원정 거리 때문에 우리가 좀 고생하는 선수들도 있다.
거리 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선수가 손흥민이다.
거기서 지목한 겁니까?
그렇죠.
보고서에서?
보고서에서 지목을 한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한 기록이 2018-2019 시즌부터 2020-2021 시즌까지 손흥민 선수가 국가대표팀과 클럽팀을 병행하면서 왔다 갔다 한 거리가 22만 킬로다.
22만 킬로를 움직였다고요?
그렇죠.
이게 지구가 한 바퀴를 돌면은 4만 킬로 맞나요?
맞아요. 한 4만 킬로 정도 되죠.
대충 4만 킬로죠.
네.
그러면은 5바퀴를 돌았다는 거 아니에요? 지구를.
그렇죠. 거의 5바퀴를 돌았죠. 그래서 이제 비행기에서 얼마나 좀 머물렀냐. 이 시간을 또 살펴보니까 비행기에서 300시간을 보냈다. 3년 동안. 그리고 우리가 시차를 이제 경험하잖아요. 왔다 갔다 하면. 그 시차를 204번 경험했다.
네네. 포인트 엄청 쌓였겠는데?
<laughs>
저 정도면은 저 1등석으로 바로 저 승급해가지고 탈 수 있겠는데?
굳이 포인트 쌓을 필요가 없는 사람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이 손흥민 선수가 너무 이제 국가대표팀을 병행하면서 너무 혹사를 당하고 있다라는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아, 저희가 무슨 뭐 의학적인 소견이 있거나 지식이 없으니 얘기하긴 그렇지만 시차를 시차가 바뀌는 그게 200번이 넘으면, 지금 204번이라고 하는데 사람의 몸이 이게 시차에 따라서 반응을 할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거를 3년 동안 200번 넘게 바꾸면 몸이 분명히 무리가 갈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이거는 그냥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만 좀 생각해봐도 아, 대단하긴 하네요 정말 이 정도가. 또 이거 관련해서 이제 또 나름의 그 책임자가 발언한 것도 있죠.
네. 이 글로벌 정책 책임자, 피프로의 글로벌 정책 책임자가 이것은 선수의 육체적인 부상 그런 문제도 있지만 이게 일과 삶의 균형을 잡는 문제, 워라밸의 문제도 있다.
네네. 워라벨.
그래서 선수의 정신건강에 대한 이제 문제도 포함된다. 그 선수에게 굉장히 좋지 않은 지금 상황이다.
해설자들을 위한 저런 정책 책임자는 없을까요?
<laughs> 새벽에 맨날 못 주무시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우리 주말에 못 자고 새벽에 못 자고 낮에 또 일해야 되고.
<laughs> 맞아요. 그렇죠.
아, 저희에게도 저런 분들이 좀 필요합니다.
<laughs>
여하튼 우리 선수들이 육체적인 어떤 그 피로도, 그에 따른 부상, 일과 삶의 균형이 워라밸이 깨져버리는 그에 따른 어떤 정신적인 피폐함까지도 일어날 수 있는 위험성을 제기하고 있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이러면서 대표적인 예시를 든 게 손흥민이죠.
손흥민이다. 그리고 이 손흥민 선수가 국제축구선수협회가 지속적으로 이제 선수들의 권리를 좀 주장하면서 너무 선수들의 경기가 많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계속해서 이번뿐만 아니라 이제 과거에도 손흥민 선수를 다루면서 이 손흥민 선수가 너무 혹사를 당하고 있는 선수들 중에 예시가 된다.
네. 아, 예시다. 와.
사례로 계속해서 손흥민 선수를 이제 꼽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많이 움직이긴 하니까, 이동하긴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페드리가 76경기를 뛰었대요. 지난 시즌에.
너무 많이 뛰었어.
그래서 너무 많이 뛰었다 이런 이야기.
막 그래서 그 올림픽에 마지막 뛸 때는 막 <laughs> 교체돼서 나갔나 들어간다는데 막
맞아요. 올림픽에서 나오고. <laughs> 아니, 바르셀로나로 왔을 때는 이게 볼도 이제 젖살도 좀 있고 아직 어린 선수니까.
그러니까 아니 어리잖아.
<laughs>
10대잖아.
아직 이게 반질반질했는데 유로 때 이제 올림픽 때 보니까 이게 거의 이제 20대 중반이에요.
그러니까 거기 해골만 남아가지고 그 유로하고 이제 올림픽이 피크더라고.
<laughs> 맞아요.
<laughs> 이게 아니고 나 지금 어디서 뭐 하냐. 아니 그래서 그거 보면서 많은 분들이 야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실제로 그래서 나중에 몸이 안 좋았죠.
맞아요.
이거 안 좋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런 페드리보다도 손흥민이
네. 더 많이 뛰었던 시즌이 있죠. 손흥민 선수가. 그래서 이제 국제축구선수협회가 페드리가 너무 많이 뛴다, 이렇게 뛰면 안 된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보고서가 또 있어요.
진짜. 네.
그 보고서를 이야기하면서 손흥민도 이 과거에 이렇게 뛰었다.
그러니까 지금 놀라운 게 우리가 그렇게 걱정하거나 저렇게 뛸 수 있나?
네.
라고 했던 페드리가 지난번에 76경기를 뛰었는데 손흥민은 18, 19 시즌에 그보다 더 많이 뛰었었다.
네.
78경기를 뛰었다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런데 저렇게 뛰고도 그 이후에도 보면 계속 일정들이 있어.
맞습니다.
거기에 또 중간에 뭐 군 문제 때문에 또 계속 또 당연히 그걸 자기가 이행을 해야 되는 거지만 굉장히 뭐 쉬지 않고 뭐 그게 대회건 뭐건 간에 일정을 지금 계속 소화하고 있다 보니까 우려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거죠.
아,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축구 역사, 한국 축구 역사에는 우리에겐 좀 슬픈, 아픈 그런 기억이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해버지. 예.
박지성 선수가 만 29살에 국대 은퇴를 선언했죠.
국가대표를 이제 은퇴를 했는데 좀 이른 나이였죠.
그렇죠. 이 한국 나이로 31살인데 이 손흥민 선수가 내년에 31살입니다.
예. 아, 벌써 그런가? 한국 나이로 92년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만 29살이 되는 거죠. 내년에. 그렇게 된다면 이제 손흥민 선수가 박지성 선수와 은퇴할 때 당시와 똑같은 나이가 되는데 이때 손흥민 선수의 몸에 탈이 안 난다고 장담할 수 있느냐.
이렇게 한다면 계속 이거는 우리만의 시각이 아니라 계속 말씀드리지만 국제적인 기구에서 이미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다.
그렇죠.
이렇게 뛰면 안 된다, 선수가.
맞아요.
큰일 난다.
그렇죠.
제가 해버지 마지막 은퇴 결정할 때를 기억하거든요.
네.
그때 아마 상황을 기억하실 텐데 은퇴 얘기가 나왔고 그런데 브라질 월드컵에 한 번 더 불꽃을 좀 태워줬으면 좋겠다.
네. 아,
뭐 이런 얘기가 있었죠.
네네.
몸이 완전 망가졌었어요. 몸이.
맞아요. 그래서 뭐 은퇴한 이후에도 자선 경기도 못 나올 정도로 무릎이 아프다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지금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 좋아하는 테니스.
아,
테니스 선수 은퇴하거나 테니스 주는데 그것도 무릎이 안 좋아서 못 치고 가볍게 치려고 해도 무릎이 안 되고 그러니까 자전거 그냥 가볍게 가볍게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산책하고. 그러니까 지금 사실 해버지도 그런 얘기를 안 하지만 이 몸이 나는 후배들에게 얘기해주고 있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얼마 전에 황희찬 선수를 위해서 뭐 맨유 팬들이 과거에 어떤 의도를 가지고 개고기송을 부른 건 아니시겠지만 나쁜 뜻은 아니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게 좋은 뜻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후배인 황희찬 선수를 향해서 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걸 보면서 노래가 나오는 걸 보면서 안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후배들을 향해서 이렇게 경기를 뛰면 안 됩니다라는 얘기까지 못할 거예요.
아, 그럼요.
이 대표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에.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 몸이 얘기하고 있다고 봐요. 근데 지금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벌써 해버지의 은퇴 나이예요? 국대?
그렇죠. 내년에 이제 31살이 되니까.
금방이네요, 진짜.
맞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박지성 선수는 너무 정말 이르게 은퇴한 것 같죠.
빠르지.
예, 너무 빨리 은퇴했어요.
사실 우리 이제 유럽은 다 만으로 하니까 우리만 이제 우리 나이로 하고 29이면 뭐 진짜 막 한참 뛰고 한 은퇴 얘기 나오면 그래도 한 33에서 34살 정도 돼야 뭐 되는 건데 너무 빨리 은퇴를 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혹시 손흥민 선수도 이런 걱정이 있는 것 아니냐 이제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좀 해결을 한다고 할까요?
맞아요.
대처할 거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선수협회뿐만 아니라 피파에서도 사실 이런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년마다 한 번씩 하자고 그래?
<laughs> 심지어 2년마다 한 번씩 하자고 주장하는 벵거가 이런 주장을 합니다.
<laughs> 네.
우리가 너무 국가대표팀을 자주 왔다 갔다 하지 않느냐. 그래서 <laughs> 벵거가 그 월드컵 2년제를 좀 들고 나왔을 때 그 주장하는 PPT를 하면서 이 왼쪽 그림과 같은 PPT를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맨 위에가 현재 상황. 그래서 빨간 색깔로 표시된 것이 이제 국가대표팀에 참가하는 월이거든요.
아, 내셔널 팀 같은 느낌.
그쵸? 내셔널 팀.
아, 맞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있죠.
클럽, 국가대표팀, 클럽, 국가대표팀 이렇게 하는데,
네, 클럽, 국가대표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선수들이 너무 몸에 무리가 간다.
아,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선수 보호 차원에서 피파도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변화가 필요할 것이라고 예상이 돼서 우리가 두 가지 안을 들고 나왔다.
네네네. 네. 두 가지.
그래서 이제 밑에 그림하고 또 그 밑에 그림 보시면 국가대표팀 기간이 굉장히 길죠. 네, 몰아서 하자.
몰아서 가자?
아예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필요하니까 어차피 할 경기는 할 경기 수가 정해져 있고 하니까 그냥 몰아서 아예 경기를 치러버리고 이렇게 되면 선수들이 시차를 경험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제 컨디션 관리하기도 좀 수월하고 그리고 이제 경기력 자체도 훨씬 더 좋아지고 또 조직력 맞출 시간도 더 높아지니까 월드컵의 수준도 높아지고 하면서 더 재미있는 경기를 즐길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음, 음, 아. 그래도 하지 말자는 얘기는 안 하는군요.
그렇죠. <laughs> 일단 피파 입장은 경기 수가 많아야 되니까.
<laughs>
<laughs>
근데 저 몰아서 했던 방식이 과거에 몰아서 했습니다.
아,
우리나라도 월드컵 예선을 1970년대 정도까지는 어디 한 곳에 모여서 경기를 했어요.
네.
그 방식일 거예요. 그래서 그 방식을 다시 이제 들고 나온 거죠.
그렇죠.
뭐 이것도 하나의 안은 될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근데 여하튼 지금의 방식은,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진짜 지금 프리미어리그만 하더라도 개막해가 좀 있다가 와가지고 경기해가지고 또 돌아가네, 못 뛰네 뛰네, 뭐 남미 친구들 또 어디 크로아티아 격리했네, 뭐 또 이제 경기 몇 경기 했는데 또 남미를 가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laughs> 이게 진짜
그런데 11월 달에 또 경기가 있습니다.
맞아 맞아. 다 또 있어.
또 한 달 뒤에, 딱 한 달 뒤에요. 11월 10일인가 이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주 있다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선수 혹사 논란 이것도 다 자연스럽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오케이.
네.
뭐 당장 피파는 그렇다고 치고 우리 대표팀은 어떻게 할 거냐 당장.
네. 그래서 이제 우리 A매치 기간 때마다 나오는 이야기가 있죠. 손흥민 혹사가 아니냐. 손흥민을 왜 부르냐.
네.
이번에 아무래도 시리아가 있고 또 이란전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번에 부를 때 시리아전은 우리 국내파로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럼 시리아전은 안 부르고 이란전만 부르지. 너무 벤투 감독이 혹사시키는 거 아니야? 라는 기사가 실제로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런데 대표팀 입장에서 보면 아니 이게 최종 예선인데 벤투 감독 입장에서 봤을 때 최종 예선인데 우리 팀의 가장 에이스인 손흥민을 안 부른다고? 어떻게 안 부를 수가 있겠느냐? 라는 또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최종 예선 2위거든요.
좀 쫓겼어.
네, 아랍에미레이트와 단 2점 차이밖에 안 나요. 지금 우리가 만나는 시리아가 지금 이란과 0대1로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만한 팀도 아닙니다.
그리고 예. 실점을 한 경기에서 2골 이상 내준 적이 없는 팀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최근 이제 많은 감독이나 코치분들이 이야기하시지만 최근 현대 축구에서 수비 조직력을 갖추는 게 너무나 발달을 해버려서 프로 레벨에서는 어떤 팀을 만나든 11명의 선수가 다 내려가 버리면 우리가 뚫기가 어렵다.
네.
정말 최고의 선수들을 모아도 그래도 이제 겨우겨우 뚫는 게 지금 우리 전력이 좋아도 겨우겨우 뚫어내야 되는데 어떻게 손흥민을 안 부를 것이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론을 당장만 놓고 보면 손흥민 선수를 지금 뭐가 빼고 가기에는 너무 몰렸어요, 상황이.
맞아요.
그리고 사실 어느 나라 대표팀이건 에이스를 그렇게 쉽게 빼고 경기하지 않죠.
그렇죠. 우리 메시를 보면 메시도 남미로 가잖아요.
네네.
근데 매 경기 나오잖아요.
네네. 물론 아주 가끔씩 남미에 있는 멀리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 배려를 할 때가 있긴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뭐 배려를 할 때가 있지만 그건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고요. 매번 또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네.
근데 지금 참 그래서 저는 좀 아쉬운 게 이제 우리가 그래서 공격의 어떤 뭐 plan B나 이런 얘기를 해왔잖아.
네. 그렇죠.
좀 미리미리 그런 게 있었다고 한다면 전술적으로도 큰 문제 없이 한번 이럴 때는 시리아는 이렇게 한번 격파해보고 또 손흥민 선수도 약간의 배려를 하면서 뭐 예를 들면 시간을 조정해보고 이렇게 되면, 왜냐면 plan B도 우리가 믿을만 하니까.
음. 음. 네. 아, 그렇죠.
근데 그게 없으니까 여기서 그냥 닭주전 닭주전 다 써야 되는 이게 좀 아쉬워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빼고 가자라는 얘기는 좀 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뭐 나중에 이제 우리가 승점을 많이 쌓아놔서 3위와 뭐 한 4점, 5점 차이가 난다. 그래서 우리가 거의 확정적인 상황이다.
네네네. 그거는 뭐.
이럴 때는 손흥민 선수를 한번 쉬게 해줘야겠죠. 당연히.
네네네.
그때는 이제 손흥민 선수를 차출하게 되면 좀 혹사 논란이다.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지만 현재 상태에서 벤투 감독에게 손흥민을 왜 뽑았어? 너무 혹사 아니야? 라고 화살을 돌리는 건 조금 무리가 있다.
저도 그거는 좀 지나치다 봅니다.
네.
그러니까 대표팀 감독한테 현재 시점에서 최고의 선수를 뽑았는데 그걸 왜 뽑았어? 그 선수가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는데 이렇게만 얘기해버리면 대표팀 감독은 못합니다.
그렇죠. 아니,
그럼 모든 선수들이 다 프로에서 다 열심히 뛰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만 특혜를 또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음은 알죠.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런 팬분들의 마음은 이해하겠지만 왜 뽑았냐라고 하는 본질적 질문을 던져버리면 그러면은 감독은 못하는 건데, 제가 아까 아쉽다라고 하는 것은 평상시에 좀 다른 옵션을 준비했다고 한다면 이럴 때는 좀 더 융통성 있게 서로의 어떤 고려와 배려를 하면서 대표팀의 전력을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런 게 좀 아쉽다 이런 거고요.
맞아요. 네.
또 지금은 상황 논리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2위고 이번에 이란 원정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시리아 경기에서 승점 3점을 얻지 못한다 이러면
맞아요. 정말 복잡해지죠.
복잡해지는 데다가 벤투 감독이 어떻게 될지도 모릅니다.
<laughs> 맞아요.
시리아에서 승점 3점을 얻지 못하고 이란 가서도 그렇게 된다면 자리가 위태롭죠.
자리가 위태롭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제가 오다가 축구협회에서 그 연락 공식 릴리즈를 하나 받았던 게 뭐냐면 전 세계를 띄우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이란으로 갈 때.
네네.
음.
우리가 그 시리아 경기가 끝나면 바로 그 카타르 항공을 타고 전 세계를 띄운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테헤란으로 직접 넘어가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의 지금의 준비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우리가 이 선수들의 컨디션을 조절하기 위해서 최대한 어떻게 할 것이냐. 이번에 이제 전 세계를 띄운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내부적으로 벤투 감독의 그동안의 어떤 플랜이나 축구협회의 어떤 준비 이런 얘기는 할 수는 있어요.
음. 네.
그런데 약간 좀 더 본질적인 문제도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본질적으로는 지금 피파의 일정이 좀 문제가 있죠.
저도.
너무 국가대표팀 경기가 자주 있고 여기에 대해서 UEFA 또한 네이션스 리그를 하고 싶어 하면서 계속해서 경기 수 늘려나가고 있고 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뛰어야 되는 경기가 너무 많아졌어요.
네. 아니 솔직히 협회나 벤투 감독도 할 수 있는 그 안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사실 제한적인 거야.
맞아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로테이션을 돌린다든지 뭐 약간의 배려는 할 수 있겠지만 본질적으로 이 스케줄을 어떻게 해?
음.
그렇죠? 본질적으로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지금 개막해가지고 프로 경기하고 그다음에 A매치 하고 A매치 하고 A매치 이게 계속 반복되는데 여기서 이걸 뭐 감독이 그러면 아 오케이 10월에는 제가 고려를 하고 11월엔 중요하니까 안 하겠습니다.
음.
이러기도 어려워요.
<laughs> 맞아요.
지금의 물론 이거는 약간 코로나 때문에 밀려가지고 더 빡빡해진 일정의 느낌도 있지만 본질적으로 점점 더 우리 이 친구들이 돈독이 올라서 우에파나 피파나 이런 조직들이 국가대표와 관련한 일정들을 너무 잡아대.
네. 음. 맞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이 피파는 일정을 너무 많이 잡아놓고 무책임하게 있으니까 국가대표팀과 클럽 간의 좀 마찰이 엄청나게 발생하고 있죠.
그렇죠.
네, 토트넘과 이 아르헨티나 국가대표팀과의 마찰도 최근에 있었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클럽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가 돈 주는데 선수들 가져다 쓰면서 뭐 늦게 보내주고 부상 달아서 보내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이런 불만이 나오는 거고, 토트넘 팬분들은 아 손흥민이 이 프리미어리그에서도 너무 많이 뛰는데 국가대표팀까지 뛰어야 돼?
그럼.
너무 혹사 아니야? 라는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근데 국가대표팀 입장에서 보면 아니 우리가 경기를 치르는데 최고의 선수들만 뽑아서 가야지 당연히 우리가 중요한 경기에서 누구는 좀 너무 많이 뛰었으니까 좀 쉬게 하고 이럴 수는 또 없고.
그러니까 난 지난번에 피파가 되게 얄밉더라고.
네.
뭐였냐면 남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문제가 충돌했던 거잖아요.
맞아요.
뭐 토트넘이 대표적이었고 거기 뭐 로메로라든지 산체스라든지 로셀소라든지 프리미어리그에서는 그게 이제 누적된 거잖아.
네. 음.
그다음에 이제 코로나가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는 적색 레드 국가에 보내지 않겠다.
음.
갔다 오면 또 그러면 뭐 십며칠 격리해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라는 거냐.
음.
그랬더니 뭐 대표팀은 대표팀대로 야 우리 그 월드컵 예선 치러야 되는데 그럼 그런 식으로 안 보내주면 우린 프리미어리그 뛰는 남미 애들이 몇 명인데 둘이 쌈을 붙여놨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거기 손을 놓고 있었죠.
그리고 피파가 뒤에 딱 뒷짐지고 난 되게 얼마나 얄미웠냐면 이런 거잖아.
<laughs>
가끔씩 입장만 내보내. 저기 그렇게 되면 피파 관련한 룰 위반으로 내가 니네 징계 때린다.
음.
되게 얄미운 거야.
맞아요.
문제를 이렇게 던져놓으면 좀 자기네 책임있게 해결을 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저는 이 문제는 이게 더 높게 올라가면 어떤 문제까지 가냐면 축구 산업의 소비자들의 변화까지도 간다고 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피파가 이렇게 고자세 마치 뭐 모든 것들을 자기네들이 다 설계하는 느낌으로 가는 건 뭐냐면 옛날엔 압도적으로 월드컵이나 국가대표의 입김이 셌거든.
네. 아, 그럼요.
그렇잖아요.
음.
국대 와 이런 게 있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점점 더 사람들이 국대는 조금씩 이제 추세를 보면 좀 떨어지고 프로팀들이 확 올라오잖아.
음. 그쵸.
와 막 우리 프로팀, 우리 팀 이러지 우리 대표팀 이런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거든.
맞아요. 음. 좀 줄어들고 있죠.
우리 시청률만 하더라도 10%가 안 나오잖아 국가대표가.
음.
근데 오히려 막 그 버즈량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막 막 뭐 그게 컴이건 어디건 막 치는 거, 검색을 하는 거 이런 게 버즈량이 압도적이에요.
네.
이제 프로가. 그렇잖아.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우리가 얘기하더라도. 근데 이런 거를 놓고 보더라도 이제 더 이상 피파가 이렇게 고압적인 자세로 마치 우리 대표를 중심으로 월드컵을 중심으로 우리 말 안 들으면 니네 다 내가 징계 때릴 거야. 이렇게 해서는 해결 안 된다.
맞아요.
그러면 이 제2의 유럽 슈퍼리그 출범하겠다는 얘기 또 나와요.
맞아요.
그게 사실 그거잖아. 우리가 우리 힘으로 돈 대고 우리 선수들 쓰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할 거야. 그러니까 우에파랑 싸웠던 것도 사실 그거거든.
그렇죠. 맞아요.
예.
지금 또 유에파가 실제로 슈퍼리그 지금 하고 있는 팀들에게 징계를 못 주는 걸로 판결이 나와버렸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이제 지금 완전 불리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피파 입장에서도 이 클럽팀을 위해서 또 선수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 시스템을 다시 재정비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요.
네.
그런데 2년에 한 번을 하겠다고.
<laughs>
<laughs>